야, 깼어! 나이스. 깼어. <laughs> 다행이다. 엔딩은 보자. 엔딩 똑같은 것 같은데? 엔딩 똑같은데? 이거 열리고.
와, 깨셨다.
하드는 깼는데 엔딩이 아니, 아니야. 더 있어, 더 있어. 카페테리아. 현지야 조심해. 오, 이래서 체육 부장 선생님이 감염이 되는구나. 와, 힘 센데? 와.
팟빵 덕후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대한쌤까지 있으니까 친구들 구하기가 훨씬 쉽다고. 하지만 물렸어요.
오늘 저녁은 과자닭 물결표 축배를 들어라.
아, <laughs> 팟빵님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와. 오. <laughs> 폼 잡는 거 봐봐. 하지만 손이 물렸죠, 체육쌤. 와. 대한쌤 희생보소. 안돼! 좀비 됐어. 세빈이 나왔습니다. 세빈이. 세빈이도 나왔어. 세빈이. 세빈이가 구하러 갔네요. 결국엔. 구했네요, 일단은. 와, 역시 장하다, 세빈이. 와, 세빈이 진짜 대단해. 와. 지금 깬 게 지하 감옥이에요. 지하 감옥. 일단 검도복을 입었어. 그러면 오, 오, 뭐야 얘. 야, 이 배신자, 이 배신자 이거 양양구, 이 배신자 이거, 어? 진짜 이 배신자 양양구. 여러분들 양양구 빨리, 히어로즈 1 빨리 깨세요. <laughs> 양양구 빨리 잡아, 어? 양양구 이 배신자, 어? 잡혀가가지고 뭐해 지금? 어? 좀비로 되려고 지금? 어? 지금 케빈이랑 유름이랑, 자, 마지막 한 명 누구였지? 한 명 누가 잡혀있는데? 야, 이놈들아, 우리한테 무슨 짓 하려는 거냐? <laughs> 캬, 용서하지 않을 테다. 역시 맹귤이네. 먹어.
설마 저 좀비가 더 커지나? 뭐야? 어? 뭐야, 치료제까지 있어? 백신까지 있어요, 백신. <laughs> 와, 백신이 있으면 왜 엄청난데? 자, 엠블럼은 악몽의 지하 감옥 엠블럼이 있는데 봅시다. 악몽의 지하 감옥. 과연 엠블럼은 엠블럼 이거 엠블럼 잘못 만든 것 같은데 이거. <laughs>